자, 러시아 벌레들한테 전해라. 코리아 버그 헌터가 러시아에 왔다고.
앞으로 있을 러시아에서 가장 따뜻한 날일 텐데 오늘 캠핑을 안 하면 내가 어디 가서 캠핑을 하겠나. 핑크 하늘 미쳤다. 와. 아! 아, 진짜 손가락. 그냥 마시지 뭐. 마셔야겠다. 오케이.
철수를 마치고 기름 만땅 채웠고 이제 오늘은 하바롭스크까지 갈 겁니다. 그래서 대략 한 사백 킬로미터 정도를 라이딩을 하려고 하고요. 추월을 그렇게 느리게 <laughs> 그렇게 해도 돼?
아, 살 것 같다. 아, 어제 마신 보드카가 드디어 사라지는 느낌이다, 몸에서. 이건 무슨 맛일까? 음, 맛있어. 약간 튀긴 빵인데 안에 그 만두 속 같은 게 들어있는 빵입니다. 오늘 여기서 제가 뭐 할 거냐면 이 이제 본격적인 겨울 준비를 해야 되거든요. 여기 하바롭스크가 아마 따뜻한, 앞으로 러시아에서 가장 따뜻한 도시일 거고, 그리고 당분간 한 몇 주 동안 제일 큰 도시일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마지막 진짜 동계 라이딩 준비를 마쳐야만 무사히 이 러시아와 시베리아를 지날 수 있겠죠. 빨래해야 되고, 필요한 물건들 사야 되고, 그리고 영상 정리 좀 해놔야 되고, 뭐 그러면 됩니다. 필요한 물건은 뭐 핫팩이나 이 바이크 톳이나 핸들 워머라고 하죠. 핸들 워머나 그런 것들을 좀 나와서 한번 찾아보고 나와서 딱 점심까지 먹고 돌아오면 완벽한 계획입니다. 그리고 근데 그 전에 먼저 커피나 한 잔 마셔야지. 이렇게 또 커피를 드립 커피로 내리고 있습니다.
커피 맛이 끝내주는구만. 아주 죽여줘. 아주 그냥 죽여줘요. I want laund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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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ay. Do you understand? Okay. Спасибо.
자켓을 입고 가만히 있을 때는 더웠는데 자켓을 벗고 나오니까 춥네요. 반팔만 입으니까. 지금 한 십이 도 정도 되는데.
Вот по-хорошему вот эта вот черепаха самая имбовая.
이거는 모토크로스 부츠인데
Еще джерси надо. Тут не написано, сколько стоит джерси.
뭐 그냥 물어봐야겠다. 자, 이제 두 번째 매장을 찾았습니다. 엄청 조그만데 제발 있기를. 근데 어, 예?
А, нет у нас там.
아, 오케이. 그냥 갈 순 없지.
В этом магазине там должны быть.
어머니, 잠시만요. 어, 다시.
Магазин «Универсал».
오케이. 이렇게 길다고?
А больше я не знаю где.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 뭔가 큰 오토바이 상점이 있나봐. 오케이. 여기 쳐달라고 하자.
Там.
오케이, 기, 오케이, wait, wait. 오케이, he, here, put the address.
Адрес индустриальная.
Put, put.
А, написать?
오케이. Type, typing, typing.
Угу.
Please. Пожалуйста. 아, 오케이. Спасибо.
<laughs> Да не за что, не за что.
Спасибо. 좋아, 좋아. 일단 여기서 다른 그거 먼저 사야겠다. 그 뭐냐? 그 손난로, 전기 손난로. 다음은 이제 하바롭스크 샤오미 스토어에서 한번 전기 손난로를 찾아보겠습니다. 아, 모바일만 있을 뿐인데? 어, 어? 어, 있을 것 같아. 어, 저 중에 뭐, 뭔가 손난로인데? 그치, 그치. 오케이.
샤오미 매장에도 전기 손난로가 없었습니다. 에어콤프는 있는데 전기 손난로는 없어요. 러시아 사람들은 추위를 안 타서 전기 손난로가 필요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근데 다음 store는 진짜 좀 자신 있는 데거든요. 지금 세 개 매장 들렸는데 아무것도 필요한 거 못 샀는데 다음 store는 이제 fishing tourist all product 이렇게 써 있는 거 보니까 좀 자신 있습니다. 거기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네 번째 매장에 왔는데 여기는 엄청 큰 몰 안에 있는 아웃도어 샵입니다. 왠지 여기서 한 큐에 끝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페인트 파는 데도, 페인트 파는 데가 있는데 설마 그 방한 토시 하나를 못 구하겠어? 여기는 엄청 큰 몰이에요. 한국의 대형마트 같은 곳입니다. 다이소 같은 것도 있네요. 다 있을 것 같아. 좋았어, 한번 가보자. 여기 도착했습니다. 한번 핸드 토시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아웃도어 용품점인데, 오, 여기 있을 것 같아. 여기 없으면 진짜 없는 거다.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Да, сейчас.
보자. 어, 어떻게 쓴 건지 보자. 오케이.
Заправка.
이게 더 낫나? 아, 또 전용 휘발유를 써야 되네. 와. 일단 여기는 전기 손난로는 없었는데 휘발유 손난로는 있습니다. 어쨌든 대안은 하나 있는 거고, 근데 휘발유 손난로를 사면 또 그 기름을, 지포라이터 기름을 가지고 다녀야 되거든요. 아까 그 오토바이 상점 누님이 말해준 그 엄청 큰, 약간 근교에 나가면 또 엄청 큰 몰이 있다고 했으니까 거기에 한번 가보고, 거기에서 오토바이 핸드 워머 사고, 전기 손난로가 없으면 다시 여기 와서 휘발유 손난로 사는 거로. 오케이. 아까 그 오토바이 조그만한 샵, 어머니가 알려준 샵에 왔습니다. 근데 여기는 진짜 있을 것 같아요. 여기는 지금 벌써 막 오토바이들이 있고 오토바이 그림 막 붙어있고 저기는 막 스즈키, 토요타, 혼다 막 다 있어. 여기 무조건 있다.
여기는 약간 자동차 용품의 용산 같은 곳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작은 매장들이 쭈룩 서 있고, 뭐 오일통, 뭐 온갖 뭐 전자장비, 뭐 시트, 뭐 다 있습니다. 여기는 무조건 있겠다. 스피커, 음향장비, 오케이. 또 다른 매장에 왔습니다. 여기는 있을 것 같습니다. 엄청 거대한 아웃도어 샵이에요. 어, 야마하 표시가 있다? Здравствуйте. 어, 있다, 있다. 음. 뭐가 다른 거냐? 두 개가. 뭐? 아, 오케이. 코베아?
Да.
It's from Korea?
Да. Yes.
<laughs> 이천백 루블? 삼만 원. twenty-four hour?
Uh,
아, 그럼 칠천. 아, 돈 많이 썼다. 십만 원 쓰네. 오케이. 다. 어쨌든 살려고 했던 전기 손난로는 못 샀지만 휘발유 손난로를 샀고 핸들 토시도 샀습니다. 그럼 이제 빨리 숙소로 복귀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천 킬로미터를 오 일 동안 모캠만 하면서 갈 계획입니다. 또 기가 막히게 텐트 칠만한 곳을 찾았습니다. 이야, 내일 아침에도 눈을 뜰 수 있겠죠? 너무 추워서 깼습니다. 지금 어떻게 싸냐고. 시동 걸리나? <laughs>